단기적인 출렁임은 있을 수 있어도 큰 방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정진해 나가기만 하면 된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이 월급쟁이의 후회의 삼각지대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 첫 번째, 그때 집을 샀더라면 부동산은 이미 우리가 한 번의 사이클을 놓쳤다. 그리고 두 번째, 그때 그 주식을 샀더라면 이거 뭐였습니까? 올해 상반기에 이 차 전지. 근데 이것도 이제 기회를 놓쳤다. 그럼 마지막 남은 삼위일체 한 가지 뭡니까? 그때 비트코인을 샀더라면. 다행히도 이 후에 삼각지대 세 개 중에 유일하게 지금 그때 비트코인을 샀더라면만 지금 남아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 사이클, 이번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까지 놓치면 부의 계층 이동을 하려면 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지겹도록 말씀드리는 배에 힘 딱 주고 이십사, 이십오 년 잘 구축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여쭤봅니다. 아, 캐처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도대체 언제 승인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면 제가 정확한 해답을 드릴 수 있는데, 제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얘기하는 게 그냥 지겨워가지고 제 영상 안 볼 때 그때가 아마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시기가 될 거다. 또다시 도르마무입니다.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수정본을 또다시 에스이씨에 제출했고, 그리고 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기다리고 있는 비트와이즈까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수정안을 에스이씨에 제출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 옛날에 에스이씨는 본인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하면 그냥 지연이고 검토고 연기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안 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안 해줄 거야 했는데, 지금 이런 행동은 어떤 걸 의미할까? 블룸버그 이티에프 전문가인 세이파르트는 에스이씨와 해당 발행사 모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문제가 뭡니까? 투자자 보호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규제 안에서 원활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한가한 집단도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소송부터 행정 절차를 밟아야 되는 그런 기관인데 승인해줄 것도 아닌데 계속해서 답안지 알려주고 이거 고쳐오세요, 고쳐오세요 하겠습니까? 결국에 되는데 최대한 최대한 꼼꼼하게 검토하고 승인시켜줄게. 그리고 이러한 서류는 양측이 많은 대화를 나누고 많은 시간을 투자한 결과물일 가능성이 높다. 우리 개미들부터 기관들 그리고 국가적 차원에서까지 안전하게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게 지금 에스이씨와 월가의 금융 엘리트들이 온 힘을 바쳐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그들을 응원해줘야 된다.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다라는 거 제가 늘 말씀드리고, 이미 블랙록은 뭐 했습니까? 코인데스크에서 오늘, 오늘 속보로 나온 소식인데 시월에 제한됐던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위한 종자 자본으로 십만 달러를 이미 받았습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 블룸버그 선임 이티에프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는 이티에프에 대한 최소한의 기준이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한 최소한의 기준을 지금 블랙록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고, 더 많은 운영 출시에 가까워짐에 따라서 그들의 성공적인 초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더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이다.
에릭 발추나스가 얘기하는 거, 지금 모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기 위한 모든 것들은 갖춰졌고 이제 최종 단계만을 앞두고 있다. 그 지금 논의를 하는 게 뭡니까? 에스이씨가 현물 발행을 할지 그 여부다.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나 아크인베스트먼트 이런 기관들이 원하는 거는 현물 발행. 현물 발행을 하면 본인들 수수료나 세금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근데 반면 에스이씨가 원하는 거는 현금 발행입니다. 현금 발행은 브로커나 이 중간 다리에서 어떤 투자자를 보호하지 못하거나 어떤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에스이씨가 주장하는 거 지금 현금 발행. 그래서 에릭 발추나스가 말하는 거는 블랙록이 지금 이 논쟁에서 이긴다면 많은 발행사가 현물 발행을 할 것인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그냥 현금 발행하면서 알았어 SEC 니네 말 들을게, 대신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승인만 해줘, 이런 식으로 될 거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지금 두고 싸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되냐 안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현물 발행할 거냐 현금 발행할 거냐, 이것만 이제 결정되면 우리가 그토록 바랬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느긋하게 잘 기다리시면 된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가장 큰 핵심 키, 최종 데드라인이 가장 가까워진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벌써부터 지금 현물 이티에프 출시될 거 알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크인베스트가 어떤 움직임을 보였습니까? 핵심 펀드에서 코인베이스를 엄청나게 팔았다. 근데 반면에 아크인베스트먼트가 오늘도 또 샀습니다. 바로 로빈후드의 주식을 늘렸다. 코인베이스를 팔고 로빈후드를 늘렸다. 이 얘기는 뭡니까? 로빈후드는 미국의 키움증권 같은 증권사다. 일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면 코인베이스에서 이티에프 거래할 수 있습니까? 없다. 근데 로빈후드는 증권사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할 수 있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똑똑한 우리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 누님은 로빈후드를 제가 봤을 때 포트에 늘리고 있는 것이라고 보이고, 십이월 암호화폐 거래조차 전월 대비 칠십오 퍼센트 로빈후드가 급증했습니다. 로빈후드의 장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거래할 수 있고 암호화폐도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거래소기 때문에 로빈후드를 매수한 것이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 지금 또 굉장히 고무적인 소식이 들렸는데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 일 위인 테더 추정 주소에서 오 점 칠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고 미실현 수익이 지금 십일억 달러. 그래서 제가 테더의 비트코인 지갑을 조금 추적을 해봤는데 굉장히 고마운 게 테더는 계속해서 지금 엄청난 비트코인을 올해 삼월부터 지금까지 축적하고 있다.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움직임은 하나도 없고 계속 축적하고 있다. 우리들의 강력한 지원군 누가 있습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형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비트코인 사주는 우리 세일러 형님이 있는데 여기다가 또 아주 강력한 지원군 누구까지 합류했냐? 바로 테더까지 합류했다. 그리고 테더는 과거 어떤 얘기 했습니까? 지난 오월부터 테더 운영을 통해서 발생한 순이익의 십오 퍼센트를 비트코인 매입하겠다. 그거 지금 잘 이행하고 있고 계속해서 테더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사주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하방 경직성이 더욱더 강해질 수 있는 이런 스트래티지나 테더처럼 이런 대형기관이 꾸준히 본인들 수익 나는 걸로 비트코인 매수해주고 매집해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상방 압력이 강력해질 수밖에 없는 거. 그리고 얘네들은 비트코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랐다고 던지고 파는 그런 기간이 아니다. 중장기적으로 오 년, 십 년 향후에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모아갈 것이다. 그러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비트코인 상방 압력으로 작용될 수밖에 없는 그런 든든한 지원군이 하나 더 생겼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엄청나게 고무적인 소식, 지금 미국의 월가 기관뿐만 아니라 중국 차이나 머니에 이어서 지금 중동의 오일 머니까지 이 크립토 시장으로 뛰어들려는, 중동의 오일 머니까지 지금 크립토 시장에 뛰어들려는 움직임을 보였는데, 중동의 크립토 채굴 하드웨어 유통업체인 피닉스 테크놀로지가 아부다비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 지역에서 최초로 암호화폐 관련 주식이 상장됐다. 그 얘기는 뭡니까? 이제 중동에서도 크립토 채택이 시작될 수 있고, 근데 굉장히 재밌는 사실, 서른세 배의 초과 청약이 이루어졌다. 중동에서도 이 크립토에 대한 엄청난 수요, 제도권에서 정식으로 거래 허용해주고 이런 크립토 관련 기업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는지 여기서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카타르 국부 펀드에서도 지금 크립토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고 최대 오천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구매에 관심이 있다는 그런 소식이 지금 계속해서 들리고 있고, 심지어 최근 후코인에서 조사한 서베이에 따르면 지금 유에이이에서 오십구 퍼센트의 암호화폐 사용자가 long-term investment, 장기 투자를 위해 암호화폐를 이용하고 있다. 지금 전반적으로 어떤 움직임입니까? 중동이 크립토 시장에 완전히 뛰어들려는 모습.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중동, 이 오일 머니가 얼마나 어마어마합니까? 미국, 중국, 그 다음에 이 중동의 오일 머니까지 크립토 시장으로 이 엄청난 돈과 유동성들이 유입된다. 비트코인 상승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어차피 단기적인 출렁임은 있을 수 있어도 큰 방향은 항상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정진해 나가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으로 펀드에 계속 이제 기관들 자금이 지금 십 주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다. 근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체크해야 되는 거, 수상한 움직임이 보였는데 당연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관들의 수요는 계속해서 십 주 연속으로 들어왔다. 근데 지금 크립토 시장의 둘째 형 이더리움으로도 지금 기관들의 수요가 의미 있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불과 시월 초만 해도 어땠습니까? 기관들의 비트코인 수요는 있었는데 오히려 이더리움은 팔고 있었다. 근데 불과 지금 한 두 달 안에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기관들 생각이 뭐겠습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면 그 다음 단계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출시하기 위해서 이제부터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는 바로 여기서 캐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더리움 펀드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더리움 크립토 펀드 기관들이 계속 팔고 있었다가 언제부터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시월부터 언제부터입니까? 바로 이 십일월을 기점으로 이더리움 펀드 홀딩스도 이런 식으로 피벗을 하는 움직임. 이더리움에 대한 기관들의 수요가 십일월부터 십일월을 기점으로 상승으로 변환하면서 이더리움도 지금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최종 데드라인 언제입니까? SEC final deadline 오월이다. 오월이면 언제입니까? 내년 반감기가 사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데 반감기 이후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승인되고 나서 준비해야겠습니까? 지금 육 개월 전부터 미리미리 준비해야겠습니까? 그 정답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on-chain 데이터들을 확인해 보면 이더리움 대형 미결제 약정 홀더 수가 이런 식으로 급증하고 있다. 언제를 기점으로? 바로 시월, 십일월을 기점으로 갑자기 이런 식으로 미결제 약정이 상승하고 있다. 씨엠이는 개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거래소입니까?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는 거래소입니까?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는 거래소인데 이런 식으로 미결제 약정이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이더리움도 고무적인 움직임으로 가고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더 중요한 거, 지금 이 씨엠이의 이더리움 선물 트레이더들의 지금 롱 물량을 보면 검은색 헤지펀드부터 자산운용사 그리고 others 할 것 없이 지금 모든 이런 기관들이 굉장히 많은 이더리움 롱 포지션으로 미결제 약정을 가져가고 있다. 그거는 뭡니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차근차근 물밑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더리움 alt의 왕인 이더리움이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상승한다 라고 하면 뭡니까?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의미 있는 순환매 흐름이 충분히 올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되고, 비트코인 차트적으로도 기술적 분석을 도와드리자면 지금 비트코인 연일 엄청나게 상승한 만큼 지금 패턴상으로 이런 식으로 확장세기 상단의 저항을 정확히 맞고 살짝 지금 눌려주는 모습, 제가 봤을 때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 일봉상 장대 양봉의 시가인 이 사십 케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눌려줄 수 있지만 이 구간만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저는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해서 올해 또 고점을 갱신하려는 그런 그림을 보고 있고, 만약에 이 사십 케이가 깨진다라고 해도 올해 초부터 만들어주던 이 상승 parallel 채널의 이 상단부만 제가 봤을 때 retest를 잘 맞춰서 이 구간만 훼손하지 않고 retest를 잘 해준다라고 하면 상승 흐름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사십 케이만 훼손하지 않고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박스권에서 움직여주면서 지금 dominance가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 급등에 따라서 dominance도 굉장히 크게 재차 상승했는데 비트코인이 횡보해주고 dominance도 어쨌든 지금 직전 고점 저항 부근에 있다. 만약에 dominance도 살짝 내려준다라고 하면 큰형님 좀 쉬어가시고 이제 동생들 밥 좀 주세요 하면서 이더리움 및 알트코인들로 좀 순환하는 그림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사십 케이만 지켜주는 선에서 횡보해주고 dominance 내려가주면 조금 알트코인들이 순환매하는 그림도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지금 상승장의 초입이라는 거 지금 어떤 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십일월 주요 현물 거래량이 지금 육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다. 현물 거래량이 증가한다라는 거 상승장의 초입에 항상 나타나는 시그널이다. 그래서 실제 데이터를 보면 바로 이 십일월에 주요 거래소들의 현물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급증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투자 시작할 때 선물부터 시작합니까? 현물부터 시작합니까? 현물부터 시작하고 새로운 투자자들, 새로운 리테일 및 개인들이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상승장의 초입 구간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다. 그래서 현물 거래량이 증가한다라는 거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고, 또 하나 굉장히 긍정적인 on-chain 데이터입니다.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 중에 일 년 이상 움직이지 않은 비활성화된 비트코인 비율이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이냐? 거의 지금 칠십 퍼센트 수준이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비트코인 전체 공급량 중에 칠십 퍼센트는 손에 꽉 쥐고 팔지도 움직이지도 않는다. 그러면 이 삼십 퍼센트 나머지 이 유통량 가지고 너도 나도 이거 사겠다고 싸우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상방 압력이 강하겠습니까? 하방 압력이 강하겠습니까? 당연히 상방 압력이 강할 수밖에 없다. 이런 데이터를 볼 때 지금 물론 많이 오른 것은 많지만 점점 더 비트코인을 쉽게 내주지 않고 안 팔고 꼭 쥐고 가려는 장기 홀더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 상승 압력을 더욱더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요소라는 겁니다. 그리고 크립토퀀트 씨이오인 주기영 대표도 지금 물론 상승장은 맞다. 그러나 엄청난 overheated bull, 엄청난 초강세장은 아니다. 보통 이 overheated bull, 엄청나게 진한 빨간색 구간에 도달해야 적어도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데 지금 구간은 물론 어느 정도 과열은 맞지만 초강세장은 아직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까지 많이 오른 것은 많지만 단기적인 눌림이 있더라도 결국에 한 번 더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 사이클적으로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움직임이 보였는데 정말 오래된 십 년 동안 움직이지 않은 엄청난 수량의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동이 됐다. 이거는 저는 뭐라고 해석을 하느냐, 바로 손바뀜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미국의 월가 기관들, 금융 엘리트들과 globalist들, 이런 세력들은 거래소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사지 않는다. 대부분이 엄청나게 개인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고래들, 그리고 비트코인 굉장히 오래된 고인물 채굴자들, 굉장히 많은 비트코인을 개인 소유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한테 블랙록 같은 이런 기관들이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장외시장에서 오티씨로 엄청난 대형 거래를 한다. 그래서 블랙록이 야, 니네한테 우리가 얼마 얼마 주고 살 테니까 비트코인 천 개든 만 개든 우리한테 넘겨줘. 왜냐면 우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장사해야 되니까. 이런 흐름이 제가 봤을 때 이 십 년 이상 된 엄청난 오래된 지갑에서 이동이 생긴 것이 아닐까라고 지금 합리적인 그런 의심을 해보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뭡니까? 지금 이 블랙록, 이 엄청난 대형 상어들이 엄청난 큰 음모를 꾸미고 있고 이 암호화폐 시장, 이 비트코인 시장을 완전히 자기들 입으로 삼켜서 쥐락펴락 하려는 그런 음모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들은 이 고래가 우리한테 온다고 무서워가지고 비트코인 얘 입으로 쏙 넣어줄 게 아니라 이거 꽉 쥐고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얘네 머리 위로 올라가서 얘네가 항해하는 거 편안하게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일 케이 오르건 내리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구축해 나갈지 이 코어 부분에 단단히 각인시키시고 계속 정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됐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디테일한 트레이딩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링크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으로 입장하셔서 정보 참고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